두 개의 구면파 발생장치를 보고 있어요. 구슬 두 개를요, 하나의 진동기에다 연결을 해서 각각으로부터 위상이 같은 구면파를 발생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두 개의 구면파가 하나의 물결통 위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두 구면파는 서로 간섭을 하겠죠. 이와 같은 간섭 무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스크린에 나타난 간섭 무늬를 잠깐 보세요. 지금 파원 에스 원, 에스 투 보이시죠? 두 구슬이에요. 그리고 물결파를 따라서 쭉 진행하는 모습을 보니까 동글동글한 구면파가 서로 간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밝은 곳은 또는 어두운 곳은 마루나 골을 나타내고요. 중간에 흐리멍텅한 선무늬는 그냥 수면파가 위로도 아래로도 올라오지 않은 그대로 높이를 유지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흐-, 밝고 어두운 부분이 반복되는 이런 지점들 있죠? 이런 지점들은 두 개의 구면파가 서로 보강 간섭을 나타낸 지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흐릿한 선은 수면의 높이가 일정한 거니까 두 개의 구면파가 서로 상쇄 간섭을 일으켜서 수면의 높이가 일정하게 유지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